안녕하세요. 오늘 deep dive 바로 시작하죠? 당신이 보내주신 SK이터닉스 투자 분석 자료들, 이걸 가지고 한번 깊게 파보겠습니다. 현재가가 지금 21,200원인데 1년 뒤는 어떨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특히 그 3조 원짜리 신안호의 해상풍력, 이게 아주 핵심 변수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 목표는 이 그린에너지 솔루션 제공업체의 진짜 가치, 그리고 또 리스크까지 명확하게 이해해 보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그 SK이터닉스를 보려면요. 먼저 알아야 할 게 여기가 그냥 물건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의 거의 전생애 주기, 이걸 다 관리하는 좀 독특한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전생애 주기요? 개발부터 운영까지 다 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개발하고 짓고 운영하고 뭐 태양광 쪽은 PPA 중개 이걸 주로 하고요. 풍력은 원래 육상 경험이 좀 있는데 이걸 바탕으로 이제 해상 풍력에 아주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있잖아요. 이쪽은 국내 1등이고 이걸로 미국 텍사스까지 진출했고요. 뭐 SOFC라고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사업이 있는데 역시 자료들 보면 가장 주목하는 건 그 신안호의 해상풍력 프로젝트 같아요. 총 사업비 3조 원. 와, EPC 규모만 2.5조 원이라니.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최근에 그 181억 원 추가 출자해서 지분 40% 확보했다는 공시도 나왔죠.
네, 맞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작년에 사실 사업성 검토하다가 한번 삐걱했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근데 이번에 추가 자금을 넣었다는 건 이번에 진짜 제대로 밀어붙이겠다 이런 의지로 보입니다.
그럼 이 프로젝트가 SK이터닉스 실적에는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영향을 주는 건가요?
6년 실적의 뭐랄까 퀀텀 점프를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만약에 착공해서 2026년부터 EPC 매출이 잡히기 시작하면 분석 자료들 보면 대략 2026년에 매출 한 7,800억 원, 영업이익은 한 780억 원 정도 예상하더라고요.
아, 7,800억에 780억?
네. 이걸 기반으로 목표 주가를 26,000원 정도로 보고 있는 거고요. PER로는 한 15.6배 수준입니다. 결국 1년 뒤 주가는 이 2026년의 기대감을 시장이 얼마나 미리 땡겨오느냐에 달린 거죠.
그렇군요. 기대감이 정말 큰 만큼, 근데 리스크도 당연히 있겠죠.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게 있던데요. 그 국내 ESS 관련 제도, 활용 촉진 전기요금제, 이게 2026년 3월에 끝난다는 거요.
아, 네, 정확합니다. 그게 현재로서는 가장 명확하게 보이는 어떻게 보면 예정된 리스크죠. 국내 ESS 사업 수익에서 꽤 큰 부분을 차지하는 제도인데 이게 이제 없어진다는 거니까요.
그럼 회사에서는 이걸 어떻게 대응하려고 하나요?
회사 전략은 일단 미국 텍사스 ESS 사업을 더 키우고 아까 말씀드린 태양광 PPA 중개 사업 이걸로 메우겠다는 건데요.
근데 이게 정말 국내 시장 축소를 상쇄할 만큼 잘 될지는 사실 좀 지켜봐야 합니다. 미국 시장도 경쟁이 치열할 테니까요. 그리고 신안우이 프로젝트 자체도 뭐 과거에 자재비 때문에 지연된 적도 있었고 금리나 원자재 가격 같은 외부 변수도 여전히 있고요.
그렇군요. 정말 3조 원짜리 프로젝트 하나에 단기적인 회사의 방향이 걸린 듯한 느낌이네요. 투자자 입장에선 정말 기대되면서도 약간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SK이터닉스의 1년 뒤 주가는 결국 신안우이 프로젝트의 순조로운 출발이라는 이 큰 기대감, 그리고 국내 ESS 제도 종료라는 이 명확한 리스크, 이 둘 사이의 힘겨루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기본 시나리오는 26,000원이지만 이게 잘 풀리면 3만 원 넘게도 보고 좀 삐걱거리면 18,000원까지도 보는 범위가 꽤 넓어요.
현재 주가 21,200원은 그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최근에 그 지분 인수 호재 나오고 나서 좀 숨 고르게 하는 걸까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핵심은 결국 그 큰 해상풍력 투자를 성공시키는 거, 동시에 예정된 ESS 리스크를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참고로 최근 한 3개월 정도 외국인이랑 기관 투자자들 평균 매수 단가를 추정해 보면요. 외국인이 한 19,500원, 기관은 한 20,800원, 그 정도 수준으로 나와요.
아, 현재 주가 근처네요.
네. 이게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현재 주가 수준에서 어느 정도 지지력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참고 자료는 될 수 있겠죠.
자, 오늘 SK이터닉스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 자료를 통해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봤는데요. 당신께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은 이겁니다. SK이터닉스의 미래가 이렇게나 큰 단일 프로젝트, 신안 우이 성공 여부에 상당히 좌우되는 상황이잖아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요. 예상치 못한 정책 변화가 생기거나 아니면 판도를 바꿀 만한 차세대 에너지 저장 기술 같은 게 갑자기 등장한다면 우리가 지금 예상하는 시나리오와는 전혀 다른 어떤 예상 밖의 결과가 펼쳐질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